피닉스컵 이번 4차 대회 참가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너무 분위기도 좋고 오늘 사람들 다 열정 깊은 것 같아서 신나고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팀 잭스 화이팅!
이번에 처음으로 루키 이제 피닉스다트 처음으로 출전을 하게 됐는데 지금 아마 본선을 좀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결승까지 올라가서 우승 한번 꼭 하고 싶네요.
올해 1차 때부터 이렇게 대회에 출전하게 됐는데 이벤트는 처음 하는데 이렇게 상품을 받게 돼서 매우 기분이 좋고요.
퍼펙트 선수들도 구경도 하고 이벤트도 많아서 오늘 즐겁게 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피닉스 앞으로 경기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너무 즐거운 하루 됐어요. 피닉스 화이팅!
모든 걸 내려놓고 즐기면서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따라온 것 같습니다.
저희 슈퍼디 동호회 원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고 조언도 많이 해줘서 이렇게 우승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저번 대회 때도 브론즈 한번 입상했었는데 좋은 모습으로 반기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딸내미, 허은빈이, 그리고 우리 허들링 식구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우승 너무 감사합니다.
피닉스컵 5차전 대회를 우승했는데요. 너무 피닉스에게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